네, 영화감독 이경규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킬링타임용 무비 토크 킬링무비입니다. 안녕하십니까, 김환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
네,
후트로마트로 영화평론가 이경규입니다.
영화평론가이자 영화를 사랑하는 이경규 감독님.
그렇습니다. 근데 지금 제가 상당히 보시다시피 좀 안 좋은 상태에서 지금 네네 그렇습니다.
예, 네네. 아, 부상 투혼입니다. 부상 투혼이에요. 예, 예.
이 얼굴 자세히 보면 아시겠지만 엊그제 그 피부, 피부과에 가서 이리저리 나온 것들 있잖아요.
네네네. 어, 예, 예. <laughs> 이리저리 나온 거요?
예, 이거를 다 처리를 했어요.
뭐, 뭐, 점, 뭐, 이런 것들이.
그렇죠, 그렇죠. 그러다 보니까 지금 딱지가 더덕더덕 있는데 여기다가 발라놨어요.
어, 네네네네. 어, 예. 재생 테이프, 재생밴드 같은 거 이렇게 발라놓는군요.
보시면 예, 예. 그리고 이제 불과 한 시간 전에 이, 이 안쪽 입, 이가, 이가 좀 부러졌어요.
오, 예. 치아요? 어, 이가.
뭘 먹다 씹어가지고.
예?
그래서 그, 거기를 이게 드러내가지고 갈가가지고 임시적으로 여기 넣, 뭘 넣어놨어요.
네. 오. 예. 예. 어.
그거 하려면 이 마취를 하잖아요.
예. 예.
그래서 내가 이거를 네 시에 했는데 내가 물어봤어요.
예. 어, 어.
마취는 음, 얼마나 걸리느냐. <laughs> 그러니까 마취 뭐 여섯 시면 풀린대요.
여섯, 여섯 시면 풀린대요?
예.
네네네.
아, 그래서 한 거예요, 진짜.
어, 예, 예, 예.
근데 여섯 시가 됐는데 지금 안 풀려.
여섯 시 넘었거든요?
열 시가 넘었는데도 이게 안 풀려.
안 풀려요.
그래서 여기가 지금 얼얼하니 뭔 말인지 알죠?
어, 예, 예. 뭔 말인지 압니다. 뭔 말인지 압니다. 여기, 여기가 계속 어디 한 대 얻어맞은 것처럼 여기가 얼얼한.
예. 그래가지고 자꾸 이렇게 말하면 침이 일로 흐를 것 같고 이런 느낌.
예, 예.
이름에도 불구하고 킬링 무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.
아. 네, 예, 예, 예.
예?
네.
우리 저 이 구독자, 저 조, 조회자 여러분들이 예, 신경 써 주시면 하는 바람입니다.
예. 예, 예. 조회자. 알겠습니다.
지금 킬링 무비가 영화 소개할 때마다 보면은 제가 평균 내 보니까 조회수가 한 이만 정도 됩니다.
예, 예. 예. 네. 이마, 예.
이만.
그렇죠. 예.
이 마취까지 하면서도 하고 있는데 이만이면 안 되죠.
예, 예, 예. 더, 어, 올 시, 예.
최소 한 편 올릴 때마다 십만 원 나와줘야지.
아, 예. 올해부터 또 올라가지 않겠습니까?
아, 근데 이게 우리가 너무 착하게 하니까 이게 안 올라가고 있다고 생각해요.
예. 어, 어, 그래요?
그러니까 세게 해야 돼.
세게 하실 거예요? 이 지금부터라도?
예를 들어서 이, 이 정상적으로 가면서 열심히 영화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 작품성이라든지 뭐 재미 이런 거 막 해줘봐야 매니아들만 본다는 거예요.
어. 어. 예. 그렇죠. 맞아요. 그러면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이경규 감독님의 그 복수혈전 때 배우들 다 나오거나 뭐 <laughs> 아니 뭐 아니.
그게 지금 나이가 몇 살입니까, 사람들이. 왜 나와요, 여기를. 세게 가자고.
세게 가자고요.
세게 가야 되고, 내가 볼 때는 우리 저 구독자 여러분들이 일당 백이 아니고 일당 열.
좋습니다. 네, 좋아요. 네. 저도 원합니다. 세게 가시죠. 네. 네.
일당 열이 뭔가면 한 명당 열 명씩 물어오라는 거죠.
일단은 뭐예요? 아, 아, 다른 사람들을.
이만 명 아닙니까? 그럼 일 인당 열 명씩 물어보면 몇 명입니까?
아, 그렇죠.
그러면 그러니까.
아, 이십만 명이죠. 이십만 명이죠. 아, 그 정도까지 원하신다고요? 이십만 명까지요?
그럼 그렇게 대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그, 아니, 저, 물론, 아, 지금 이경규, 예.
아니, 구독자분들이 우리 거를 좋아하니까 구독하시는 거 아니에요?
맞습니다. 예.
그럼 좀 도와줘야지.
알겠습니다.
아니, 기왕 보는 거 당연하죠.
그러면, 예, 혼자 보지 마시고, 혼자 보지 마시고,
예, 이것도 지금 영화를 바로 들어가야 되는데 왜 이런 지저분한 얘기를 하겠습니까?
예.
<laughs> 답답하니까 하는 거예요.
네, 네, 맞습니다. 예.
얘가 얼얼해가지고 지금 얘기 잘 안 돼.
마취가 지금 안 풀리셨어요. 예.
마취도 안 풀리는데 저거 좀 마취 풀릴 때까지 한번 좀 떠들어보는 거예요.
네네네. 네, 지금 많은 사람들이 보고 아마 여기 막 이렇게 막 이따가 물 마시는데 여기 흘렀다 그러면 마취가 안 풀린 거지 뭐, 뭐 입이 돌아가서 아, 막 흐르고 막 이런 거 아닙니다.
아 진짜 흘러. 진짜. 예, 예, 이거, 이거.
어, 이경규가 아, 하지 마세요. 아, <laughs> 이렇게 흘리는 게 지금 마취가 안 풀려서입니다.
아니,
저희 지금 웃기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.
마취가 안 풀려.
마취가 안 풀려서요 지금.
웃기지 않냐고. 이, 이 입술이 물을 못 잡아.
아, 무슨 말인지 알아. 마취했을 때 딱 그거 있어요.
예, 그거예요.
신경치료하고 막 이러고 나서 막 계속 그런 거 있잖아요.
내 얘기는 그만큼 하니까 도와달라는 거예요.
네. 네, 네. 네. 그런 거 저희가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들 좀 와 주십시오.
네. 네.
그리고 이게 사실 이경규 감독님이 영화 선택에 있어서 항상 너무나 좋은 작품을 가져오는 건 맞습니다만, 아, 너무 일방적으로만 이경규 감독님이 선택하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, 이 지금 구독하시는 분들도 직접 어, 이 영화를 보시고 평론해 주셨으면 좋겠다.
아, 그러니까요.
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?
아, 재미없으면 재미없다고 해요, 그냥. 난 그거 받아들이겠다는 거예요.
받아, 예, 받아들이신답니다. 그리고 아니 그 영화는 별로 재미없는데 왜 추천해 주셨어요? 이런 얘기도 써주셔도 되고.
음, 근데 그것도 유튜브에 킬링무비를 정착할 수 있도록 제발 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.
예, 예, 예. 네, 어떤 영화를 평론해 줬으면 좋겠다. 어떤 음. 영화를 평가해 주셨으면 좋겠다. 이것도 함께 보면 좋아요. 뭐 이런 거면 좋습니다. 저희가 사실 계속 지향하는 게 오티티를 볼 때 그냥 아무거나 보다가 이제 나중에 봤던 거 보고 이런 낭패를 보이지 않기 위해 하는 것도 있으니까요.
예, 예. 네.
자, 그렇다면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실, 그리고 우리의 리모컨을 또 사로잡을 영화는 뭡니까?
네, 네. 어, 오늘 제가 여러분께 어, 보여드릴 영화는 오늘 영화가 아니고 오래간만에 드라마 한 편을 가지고 왔습니다.
네. 영화 아니에요? 오, 드라마. 오, 예.
예, 어, 시리즈물인데요.
네.
해당 삼십 분에, 예, 삼십 분에 십 부작이에요.
오, 짧다. 아, 최근 삼십 분짜리 재밌는 거 많더라고.
예.
코미디 로얄도 삼십 분짜리 재밌던데?
그럼요.
어.
코미디 로얄도 삼십 분씩 하더라고요.
오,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좋더라고요.
근데 이거는 저 삼십 분씩 해가지고 십 화예요.
그 텀이.
열 편, 열 편.
십 회. 아, 예, 열 편.
이 제목을 정말 잘 지었다.
어?
이 드라마 제목. 이 제목을 누가 번역해가지고, 이게 미국 작품이에요.
어, 예. 어, 예. 미국 거예요?
예, 내 직장 상사는 코미디언.
오!
재밌지 않아요?
오, 재밌어요.
우리 에이디지 컴퍼니, 우리 저희 회사, 여기에 직원들은 전부 다가 나의 직장 상사는 코미디언이에요.
네. 예, 예. 어? 그렇네요. 내 직장 상사는 코미디언. 어,
그러니까 이게 이상하잖아요?
어, 어, 어.
무슨 팔, 팔자길래 상사가 코미디언이야.
어, 예.
그럼 뭔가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?
아니, 코미디언은 코미디인데 직장 상사라니까 또 느낌이 이상한데?
아, 그러니까 하여튼 내 직장 상사는 코미디언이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에 일하는 우리 회사 직원들은 다 직장 상사가 코미디언이야.
예, 예, 예. 네. 맞습니다.
나야, 나.
맞습니다. 이경규 감독님 때문에.
예, 그게 재밌지 않아요?
아, 재밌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정말
그런, 그런 사람이 몇 명 없어.
몇 명 없죠. 몇 명 없죠.
예, 내 직장 상사는 코미디언 몇 명 없잖아요.
없어요. 유일할 것 같습니다. 제가 보기에.
그렇죠. 이 라스베가스에 가면 이제 그 스탠딩 개그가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이천오백 회 정도의 기록을 갖고 있는 여자 코미디언이 있어요.
오. 오. 어, 여자분.
여자분이 있는데 이분이 너무 오래 하다 보니 퇴출 위기에 놓인 거예요.
어. 어. 근데 시, 뭐, 그, 그 이천오백 회나 하신 분인데.
네, 전설의 스탠딩 개그의 최고예요.
그럼 그만큼 웃기다는 건데 퇴출당할, 예.
그렇죠, 그렇죠. 그 여자분이 이제 그 스타 데버라.
예?
그 극중 이름이에요.
네, 스타 데보라.
근데 아주 그 개팍해요.
어.
성질 더러워.
어.
나 같아. 진짜.
<laughs> 네, 얘기, 얘기, 얘기하려다 말았는데 지금.
성질. 내 보고 있으면요.
지금, 예, 예, 예.
아니 보고 있으면 보고 있으면 내가 보여. 그 여자 작가가 에이바라는 여자 작가예요.
에이브와, 예.
음, 근데 그 여자 작가하고 이제 올드하다고 그래서 구석으로 내몰린 스타 데버라.
어, 스타 데보라.
이, 이 여자 작가하고 그 코미디언
작가하고, 작가하고 코미디언하고.
이 티키타카 서로 싸워요.
아. 아.
거기서 재미가 있어요.
어.
이게 그 재미가 아주 좋아요.
어.
티키타카가 볼만해요. 그리고 보면은 방송국에 일하는 나는 백 퍼센트 공감을 하죠.
네. 어. 네.
코미디언 작가가 이제 스탠딩 개그 하기 전에 자기가 이렇게 적어가 줘요, 이렇게.
어. 어. 어, 예.
그럼 보고 어, 야 이게 뭐야 이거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.
네. 어. 예, 그렇죠.
그러면 저쪽에서 어 재밌는 건데 왜 그렇게 받아들여?
어.
그럼 싸운단 말이에요.
그렇죠, 그렇죠. 당연히 그럴 수 있죠.
어 근데 이 여자분이 굉장히 돈이 많아요.
어.
굉장히 큰 저택에 살아.
어, 성공했으니까.
그럼요.
코미디언으로서 성공했고, 예.
예. 그리고 이제 재미난 조연들이 많이 등장해요. 아, 그것도 아주 볼만합니다.
어.
그리고 이 영화는 여성에 의한 여성성이 충만한 영화예요.
<laughs> 아.
여자 두 분이 이제 주인공이다 보니까 예, 여성의 어떤 그런 그 생각들이 그 영화 속에 많이 비칩니다.
주의, 뭐 주연이다 보니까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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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강추합니다.
근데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이, 아, 내 직장 상사는 코미디언 이경규 감독님이 이제 내가 투영이 돼서 아, 너무 재밌었다.
음, 음,
직접 하시니까.
예, 예,
근데 반면으로 그러면 에이디지 컴퍼니, 이 이경규 감독님이 있는 회사의 직원들은 그걸 보면
예. <laughs> 공감하죠, 공감.
<laughs> 기분 공감, 공감합니까?
아, 공감하죠. 공감.
제가 보기엔 끝까지 못 볼 것 같은데요?
아니요, 아니요.
볼 수 있어요?
아니, 펑펑 울면서 봅니다.
펑펑.
내가 왜 이 지경이 되었는가.
<laughs> 예.
이게요, 그 에미상.
우와!
거기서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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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상 받아요.
어, 에미상 상 받았어요?
상 받아요.
어, 진짜요?
여, 여우주연상도 받고, 뭐 각본상도 받고, 감독상도 받고 그래요.
우와, 못 봤는데 이거 진짜. 아, 그렇습니까? 나 이거 진짜 처음 듣는 얘기라.
그래서 코미디언의 세계를 잘 모르시는 분도 보면은 자기가 보여요.
네. 아.
재밌어요.
어.
정말 순식간에 확 지나갑니다.
어. 그러니까 내 직장 상사는 코미디언이라는 걸 딱 생각하면 뭔가 그 회사는 되게 즐겁고 막 이럴 것 같은데 꼭 그렇지만은 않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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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젊은 작가와 약간 이제 한물간 여자 코미디언의 티키타카 그거 보고 있으면은 하, 나도 저 짝을 당할 텐데.
예. 어. 어. 네.
나도 지금 올해, 아, 나도 올해 사십몇 년 활동했잖아요.
이경규 감독님도 그런 생각을 하세요? 네.
그러면 하, 요즘 방송국에서도 새 프로그램도 안 만들고 하, 나는 이제 어디로 가야 되는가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된단 말이에요.
예. 네. 어, 이경규 감독님마저도 그런 생각합니까?
아, 그런 게 다 있죠.
아니, 언제든지 늘 환영하면서 불러주고.
아니에요.
예.
지금도 강압적으로 하고 있는 것도 몇 개 있어요.
<laughs> 강압적으로 하는 건 뭐예요?
아니, 그러니까 뭔가면 이제 살기 위해서 발버둥 치는 그런 부분들이 있다는 거예요.
예. 예. 네. 아, 예.
그리고 또 꼰대가 되지 않게 해서 노력도 해야 되고 이게 내가 보여.
예, 그쵸, 그쵸. 아.
응? 짠해요.
이게 그러면 뭐, 뭐 이경규 감독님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자기 일터에서 조금 연차가 있으신 분들은 한편으로는 좀, 아, 이게 약간 씁쓸한 부분도 살짝 있겠네요.
네. 네, 그럼요.
늘 노력해야 되는 그런 모습들이 항상 또 보이기도 하겠.
그렇죠. 이게 왜 인간은 끝까지 일해야 되는가? 에?
어, 예.
그리고 왜 저렇게 일을 했는데 왜 끝에는 퇴물로 내몰리는가? 올드하다. 뭐가 올드해? 그럼 새로운 건 뭐가 있어? 이런 반반마저도 생기게 만드는
어, 예. 코미디물입니까? 아니면은 뭐 코미디인데 거기에 약간 짠함이 묻어나요?
코미디, 코미디. 예, 예, 예. 아, 짠함이 묻어나요.
어.
그리고 폭소도 빵빵 터져요.
아, 그런 거 너무 좋죠.
아, 재밌어요.
너무 재밌는 끼만 막 웃기기만 한 것보다 우리한테 뭔가 주는 그런 감동의 메시지가 있으면 너무 좋은데.
음, 음. 어, 내가 그 있어요. 그 퇴물로 몰린 그 여자 코미디언의 정이 가요.
예. 아. 어.
왓챠에서 볼 수 있습니다.
왓챠입니까?
예, 왓챠입니다.
아, 왓챠.
깔아놨어요?
아, 두 달 전에 두 달 전에 끌었는데 이거 다시 해야 돼. 아, 근데 지금 얘기하신 거 들으면 다시 해야 될 뿐인데 이거 아, 이, 너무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 진짜.
<laughs> 이거 진짜 통쾌하다. <laughs> 이거 재밌어요.
아. 자, 어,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습니까?
아, 아닙니다.
네.
어, 나의 직장 상사는 코미디언 어, 보시면서 나의 직장 상사는 과연 어떤 분인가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네. <laughs> 네네네. 아, 그래서 그런지 오늘따라 그 어느 때보다도 아, 에이디지 컴퍼니에 일하시는 직원분들이 다 두 손을 앞에 모으고 이러고 있네요.
음. <laughs>
왜 그러신지 잘 모르겠지만 듣고 계신 애플 팟캐스트 갓경규 킬링무비 주변에 널리 알려주시고 댓글 또는 별점 다섯 개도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렇죠.
유튜브 르크크 이경규 채널에서 매주 화요일 일곱 시에 킬링무비 시청하실 수 있으니까요. 많은 응원 그리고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함께해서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